친구이신 진아 씨를 찾아내고자 주작의 무녀 미주아 씨는 혼자서 구동국으로 향하셨던 것이었습니다. 도중에 구동국의 장군을 만나게 되어 구동국의 왕궁으로 가신 미주아 씨는 주작신의 보살핌이었는지 무사히 진아 씨와 다시 만나는 기쁨을 맛보셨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이건 주작의 사신천지서.
그 장군이 미주아 씨가 주작의 무녀라는 사실을 간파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어쩐지 처음부터 의심스럽다.
저 계집을 붙잡으라.
아래옵니다. 수상한 자가 성문을 부수고 침입했습니다.
진아야, 달아나자.
쫓아라. 단 진아님을 다치게 해서는 안 된다.
예! 예! 이봐, 찾았나? 아니, 어디로 간 거지?
미주야, 이제부터는 어쩌지?
어떻게든 같이 홍남국으로 가자.
홍남국?
진아, 네가 이 나라에서 청룡의 무녀가 돼버리면 우린 서로 적이 돼버린단 말이야.
미주야.
육이랑 다들 틀림없이 기쁘게 맞아줄 거야.
유기?
진아야, 이 상처는 어떻게 된 거야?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생겼어. 석 달 전 도서관에서 사신 천지소로부터 푸른빛이 나와 이 세계로 올 때 좀 다친 것 같아.
설마 아까 그 남자가?
아니야. 그 사람은 낯선 세계에서 내가 곤경에 빠졌을 때 도와줬는걸.
그랬구나. 하지만 이 세계에서 금발에다 푸른 눈인 사람은 처음 봤어.
그 사람 호인이래.
호인?
그건 고인이야. 호인이라는 건 아득히 먼 서쪽에 사는 이민족을 말하는 거야.
역시 소진아는 척척박사셔.
찾았나? 아니.
하,
주작 칠성인가?
미주는 어디 있나?
귀자라, 유귀군. 무녀를 위해 혼자서 적국으로 오다니 대단한 배짱이다. 아니면 의외로 멍청인가?
미주는 어디 있냐고 물었다.
글쎄, 어디에 있든 쉽게 내줄 수는 없지.
그래? 그럼. 오! 단순한 방어 동작인데 강한 녀석이다.
안 되겠군. 응? 유기, 여긴 내가 맡겠다.
유정, 미안해.
패거리가 더 있었군. 주작 칠성이라. 귀엽군 그래.
어쩔 거니, 미주야? 무작정 이대로 있을 거니?
아! 주작의 사신천지서!
뭐야, 제발 큰 소리 좀 내지 마.
진아야, 난 그 금발 남자한테서 주작의 사신천지서를 되돌려 받아야 돼.
아, 잠깐만. 지금 나가면.
거기엔 나머지 칠성 세 사람을 찾을 수 있는 힌트가 써져 있어. 그게 없으면
예, 찾았다.
유기.
저기, 혹시 그때 미주랑 같이 있던 진아지? 오랜만이야.
기억하고 있었구나.
자, 빠져나가자.
왜 그래?
다친 거야?
아, 별거 아니야. 아까 호인하고 맞붙었을 때 약간...
그 사람이 그랬구나. 내가 얘기하고 올게.
진아야!
사신천지서 두루마리랑 너희 둘을 안전하게 보내달랄 거야. 그리고 나도.
아, 이봐!
괜찮아. 그 사람 내 말은 거역 못하니까.
진아야.
미주, 왜 기어코 혼자 온 거니?
그건...
아직도 진아님과 주작의 무녀를 못 찾았느냐? 샅샅이 뒤져서 찾아내라.
유심.
진아님, 어디 계셨습니까?
주작의 무녀와 함께 행동하시다니 정말 어이가 없군요. 당신은 청룡의 무녀십니다.
난 청룡의 무녀가 아니야. 그런 거 하기 싫다고 했잖아. 미주는 친구야. 당신은 미주가 나 같은 건 잊어버렸다고 했지만 보다시피 날 위해서 여기까지 와줬어. 주작의 사신 천지서를 돌려줘. 난 미주랑 홍난곡으로 가겠어.
알겠습니다. 그럼 당신이 좋으실 대로 하십시오. 하지만 정말로 당신의 생각만큼 그 계집이 당신을 생각하고 있을까요? 석 달 전 당신이 제게 발견됐을 때의 상황을 기억해 보십시오. 만약 마음이 바뀌면 청룡신을 모신 사당으로 와주십시오. 청룡의 무녀님.
내가 지켜주는 게 괴롭다고 했었지? 어째서?
나 혼자서도 뭐든 할 수 있어. 게다가 이번 일은 내 친구의 문제니까 유기하고는...
나하고는 상관없단 얘기냐? 넌 내가 성가신 거냐?
이제 미주랑 같이 홍난곡으로 갈 수 있다. 유기랑 같이.
응.
유기...
내가 성가신 존재라도 좋아. 하지만 난 널 좋아해.
성가시다니. 난 저쪽 세계에 돌아가서도 유기를 한 번도 잊은 적이 없었어. 보고 싶어서 그래서 돌아온 거야. 유기가 좋으니까 나 때문에 위험에 빠뜨리고 싶지 않았어.
이 바보.
유기.
석 달 전 당신이 제게 발견됐을 때의 상황을 기억해 보십시오.
미지야! 여기 주작의 사신 천지서야. 얘기 끝냈으니까 가자. 나도 같이 홍랑곡으로 갈 거야.
정말 잘 됐어. 우린 진짜 함께 가는 거지? <laughs>
석 달 전 당신이 제게 발견됐을 때의 상황을 기억해 보십시오.
보고 싶어서 그래서 돌아온 거야. 진아야, 왜 그래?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근데 말이야, 너무 쉽게 풀리지 않니?
뭐가?
그 금발 녀석이 우리를 순순히 보내주는 게 이상하단 얘기야.
진아를 구해준 사람이래잖아. 절대 나쁜 사람 아닐 거야.
그래? 느낌이 영 안 좋은데.
여긴?
여길 나서기 전에 보여줄겠어. 여긴 여기서 기다려줘.
어? 어. 왜 그래, 미주? 뭐지? 유정!
큰일 났다네.
아니, 웬 큰일?
결계라네. 어쩐다. 주작의 전사는 도저히 안에 들어갈 수가 없다네.
뭐야?
뭐야, 이건 가짜용이잖아. 사람 놀래키긴.
겁나서 떠는 건 너뿐이야.
이런 건 하나도 안 무섭지롱.
미주야,
응?
생각해봤는데 만약 그때 네가 아니라 내가 이 세계에 남았다면 주작의 무녀가 된 건 바로 나였을 수도 있겠지? 유기한테 사랑받는 것도 나였을지도 모르고 말이야.
진아야, 무슨, 몸이 저려워.
괴롭니? 여기가 청룡사당이라서 그럴 거야. 유기도 이곳까지 널 도우러 오진 못해.
진아야, 지금 장난치는 거야.
사람 갖고 논 쪽이 누군데? 날 위해서가 아니라 여기가 보고 싶어서 이쪽으로 다시 온 주제에. 좋겠구나. 옛날부터 넌 언제나 누군가가 지켜줬었지. 그런데 어째서 난 네가 뭘 알아? 여기 와서 내가 어떤 꼴을 당했는지, 어떤 마음을 먹었는지
진아야,
모든 게 다 너 때문이야. 미주야, 난 유길 좋아해. 너한테서 유길 뺏고 말겠어.
진아야, 어째서?
유심?
예, 청룡의 무녀.
소개하지. 이 사람은 청룡 칠성인 심수야. 내 부하라더군. 재미있지?
진아야.
그럼 또 보자, 강미주.
잠깐, 진아야.
진아님이 청룡을 불러내실 때까지 아무도 방해 못한다. 넌 청룡을 불러내는 일에 방해가 된다. 이 나라의 재앙거리니 이대로 홍남에 보낼 수는 없어.
진아야, 잠깐만. 이유가 뭐니?
이유? 말은 잘하는구나. 너 사실은 날 친구로 생각하고 있지도 않잖아? 오늘 똑똑히 알았어. 그런 꼴을 당하고도 석 달 동안 널 계속 믿어온 내가 바보였다는 걸 말이야.
이럴 수가. 문이 열리기는커녕 가까이 갈 수도 없어. 유정, 어떻게 좀 해봐!
알았다네.
진아야, 그런 꼴이라니. 지난 석 달 동안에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유신,
하하, 위험했다네. 그런 기세로 벽에 부딪히면 죽고 만다네.
유정.
주작의 패거리가 감히 이 결계를 깨고 들어오다니. 허허라, 좀 전에 나한테 주술을 건 것도 너였군.
바로 맞췄다네.
여기,
저자는 이 청령의 결계 안으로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미주!
여기!
물러서십시오.
미주한테 무슨 짓을 했노? 미주, 나야, 정신 차려!
유귀.
예. 유기, 이 삿가단으로 미주와 들어가라. 그분이 있는 곳에 통해 있어.
그분?
내가 여길 막고 있는 동안에 어서 빨리!
지야! 어서!
알았어.
안 돼, 진아가.
우리하고 같이 가자. 어서!
안 됩니다.
유정!
두 사람 다 빨리 가! 나도 금방 가겠어!
미주, 들어가!
그치만 진아가.
유정!
어서 가라!
유정.
가자. 진아, 반드시 다시 돌아오겠다.
자, 그럼 작별을 하네. 주작 칠성 청룡에 패하지 않았으나 이기진 못한 채 그저 무녀를 구출했을 뿐. 아휴, 이 유심이란 녀석의 파워가 장난이 아닌데.
설마 그 결계를 뛰어넘다니.
유기, 미주를 위해서라면 결계도 깨는구나.
면목이 없습니다, 진아.
됐어, 유심. 금방 끝장을 내면 시시하잖아?
모든 것을 안 미주아 씨에게 있어 현실은 너무나 잔혹했습니다. 슬픔을 웃는 얼굴로 받아들이는 굳센 미주아 씨였으나 다정히 감싸주는 유기에게 안기자 뺨을 적시는 눈물과 함께 그 따스한 품 안으로 무너져갔던 것입니다. 다음 편 사랑과 우정의 기로, 사랑의 마음을 막을 길 없으니.